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에이바헤어에 다녀왔어요. 새로 오픈해서 사십 퍼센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모두 분주한 모습인데요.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있네요. 우리 피에로가 와서 전단지를 나눠줬어요.
우와.
풍선도 만들어주고 정말 신나죠? 시안이에게 칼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정말 신나네요. 시안이가 너무너무 신기하게 바라보고 있어요. 오, 점점 칼 모습이 완성되어 가네요. 피에로가 신나서 춤을 추고 있어요.
우와.
와우. 시안이가 정말 행복해했어요. 와우 와우. 칼을 들고 엄마랑 사진도 찍고 신나서 샵으로 도망갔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피에로가 나타났어요. 이번에는 총을 만들어준다네요.
꿈이 뭐야? What do you wanna be when you get older? You don't know. 모른대.
몇 배속을 돌린 것처럼 만들어주네요. 겁나 빨라요.
어, 빨라 빨라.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죠? 어떤 모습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뿅뿅 삐리삐 뿅. 정말 멋진 총이 완성됐어요.
우와, 뭐 못해?
이야, 시안이 신난다. 샵으로 많은 꽃들이 배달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진.